서울 마포구에 있는 이곳은 대한세탁협회 회장을 역임한 조수웅 세탁명인이 운영하고 있는 세탁소입니다. 40여 평의 규모에 아내와 둘이서 단란하게 일을 하는 조수웅 명인은 사실 무성영화의 히로인인 변사이자 원맨쇼 배우로 바쁜 와중에도 예술단까지 운영하며 자선 공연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업인 세탁업계에서는 정직하고 실력 있는 세탁명인으로 유명합니다.
옷이 아주 딴 그 뭐 옷점이나 옷물 이게 일절 묻지 않고 아주 깨끗한 기름에서 그대로 딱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핸드메이드라고 손 가지고 제가 이제 하는 명품의 그 기술인데,
또한 그는 옷감이 상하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는 그만의 세탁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외국에서는 기계를 두 대, 세 대 가지고 그냥 같이 옷을 넣는 게 있고, 흰 기름에서 100만 돌리는데 그 남은 기름을 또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것이 거기에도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나 나름대로 이 통을 몇 개씩 만들어서 통빨래를 해가지고 또 담그고 몇 번 거쳐서 맑은 기름 맑아서 하나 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다른 옷하고 되지 않고 옷물 조금만 더러운 게 없어 깨끗한 기름으로서 드라이클리닝 되는 거예요.
그는 세탁업에 종사하면서도 최고의 세탁 기술을 배우기 위해 일본으로 유학 갈 정도로 기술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며 지금도 끊임없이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 좀 뭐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 주로 이제 전화를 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그분들하고 젊은 시절부터 이 인간관계가 맺어져 가서 세탁을 이사를 가더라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분당이라도 갑니다. 왜냐하면 그게 기름값 요즘 빼고 나면 양복 만약에 두 벌 준다, 중요하게 가져오면 적자입니다. 뭐 기름값하고 그거 가서 또 차 한잔 먹고 얘기하고, 그러나 그 의리로 예를 들어 나를 알아준다는 해서 한 뭐 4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30년, 뭐 40년 가까이 된 분들이 전화 꼭 갑니다.
동네 세탁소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세탁 기술을 보유한 곳으로 전국 각지 그리고 해외에서도 그 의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뭐 호텔에서도 안 빠졌다, 뭐 어디 그 동네 유명한 자신한 사람 집한테 못 빠졌다 해서 왔을 때 우리가 빼줬을 때 그 사람이 굉장히 기분 좋아하는 거 막 그거 볼 때 좀 이게 마음이 우쭐하죠. 늙어 나이 73세지만 아 이거 내가 최고구나. 그 내 마음속으로 겉으로 그러면 안 되니까 그때 아주 기분 좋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보다 30년이 앞선 세탁법을 일본에서 배워온 조수웅 사장. 그는 일류 호텔 세탁실에서조차 해결하지 못한 얼룩을 처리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조금 유명세를 타다 보니까 전부 다 뭐 안 되는 것만 전화가 걸려와요. 예를 들어서 뭐 밍크나 뭐 너 세탁소에 뭐 했는데 이게 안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이걸 사고를 냈는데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 이런 게 걸려오니까 참 그때 속상해요. 왜냐하면 내가 나라고 해서 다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이 세탁 기술을 발휘하다 보면 실수도 하고 많은 가오를 범합니다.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런데 나는 마치 뭐 어디 하느님처럼 뭐 가면 백발백중 빼는 줄 알고 우리가 와서 안 빼주면 해 이것도 못 빼면서 뭐 잡지에 나오고 나오느냐 그런 걸 때 아주 그냥 상당히 힘들어요. 일보다도 아주 괴롭습니다. 아주.
푸념 섞인 하소연에서조차 명인으로서의 열정이 느껴지는 조수웅 사장입니다.
항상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안 빠지고 하는 거 또 다시 또 공부하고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사고 낸 옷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물어줬습니다. 물어줘. 이거 가져가지 마세요. 뭐 하는 거야? 이거 나 연구하려고 <laughs> 참 웃긴다 그러다고. 그거 가지고 연구해요. 왜? 내가 30원이지만 물어줘도 그 본전에 그걸 하나 배우게 돼요. 그거 가지고 약도 연구하고 그게 이제 두 달, 석 달 걸리고 갑니다. 공부하고 그럽니다.
국가 자격증 세탁기능사 시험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고 있으며 필기와 실기로 나뉘어 진행합니다. 응시 자격은 없으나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이어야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 업을 정직하게 해야 된다. 속이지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드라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하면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
40년 넘게 세탁일을 해온 조수웅 명인은 오늘도 이처럼 옷 한 벌 한 벌에도 정직한 모습으로 최선의 서비스를 다하고 있습니다. 세탁소 한켠에선 조수웅 명인이 봉사활동을 하는 예술단과의 회의가 한창입니다.
공연을 합니다. 노인들을 위해서. 노인들 한 200, 300명 그 노인들 공연을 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미리 준비 연습을 이런 게 우리가 같이 밥도 맨날 백밥 먹으면 맛이 없지 않습니까? 가끔 짜장면 먹으면 맛이 있듯이 그 자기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걸 자꾸 하면은 그 염증을 느낍니다. 그 노인들이. 그래서 좀 바꾸어라. 노래 가사도 바꾸고 옷차림도 바꾸고 또 그 다음에 나 자신도 원맨쇼를 바꾸어서 할 것이다. 이제 그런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수웅 명인은 2009년에 예술봉사단을 설립했는데요. 그는 여기서 총감독이자 변사 그리고 원맨쇼 배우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노인들, 외로운 노인들, 아주 썰어한 노인들이 조그마한 일이라 큰 걸 도와주지 못하지만 직접적으로 내가 도와주는 걸 계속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단체가 저절로 만들어졌습니다.
가정 때문이야. 그렇게 해서 좋은데 사장님 옷을 옆에서 계속 나한테 신호를 주는데 내가 그걸 못 받아줬어.
맞아. 네, 맞아요. 경험인데.
봉사는 내 마음을 저분한테 전하면서 그 내 노래를 듣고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 보면 참 좋고, 밤업소는 그게 아니죠. 밤업소는 돈 때문에 나갑니다. 돈 때문에 나가는데 그 차원이 많이 다르죠.
참 처음에는 사느라고 좀 정신이 없었어요. 좀 부모의 형제들하고 참 생기별하고 참 낯설은 땅에 와서 또 회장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너무 고맙고 덕분에 우리도 참 좋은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 예, 좋은 걸 알게 됐고.
조수웅 단장을 중심으로 흡입력 있는 가수들과 배우, 무용팀들이 동참을 하는데 사실 이들은 생업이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모여 어르신들에게 다채롭고 편안한 공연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힘들게 세탁기를 힘들게 해서 번 돈이 단 10만 원이라도 진짜 어려운 사람에 전달했을 때 그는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가장 봉사다. 진정한 봉사다. 대가를 바라지도 않고. 네가 최고 잘생겼다 생각한다.
내가 아유.
네가 최고다. 걔 노래 괜찮게 하대. 지금 젊은 걔 쓰라고. 걔. 저는 내가 쓰러져서 못 일어날 때까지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내 후배가 생길 것입니다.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가진 분이 생기면은 그분에게 또 나와 같은 길을 걸어주기를 바라고 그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70이 넘은 나이에도 조수웅 단장은 청바지를 즐겨 입는 20대와 같은 열정으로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물빨래는 물빨래만 하면 된다 생각하는데 그 천만의 말씀이에요. 기름이 묻으면은 분명히 드라이 기름이 드라이 빠집니다. 원리가 간단히 쉬운 말로 맥주는 맥주를 막 물로가 빼도 안 빠지는 게 있습니까? 맥주에 하면 맥주가 빠집니다. 간단히 말해요. 그 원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얼룩을 없애기 위해 명인이 40년간 개발한 약품들. 어설프게 보일진 모르지만 이 약품은 손님의 옷뿐만 아니라 추억까지 지켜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몇만 원 조그만 돈을 들여가지고 내가 만든 것이 외국에서 만들어 오는 그 약보다 효과적으로 전처리제나 이 드라이 하기 전에 그 우리가 뭐 묻은 거 오래된 오물 빼는 거 이걸 제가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다 우리 약을 만들었습니다.
나는 앞으로의 이런 돈을 벌고 내가 예술 활동하고 이렇게 해서 모든 번 돈을 우리 진짜 버림받은 노인들을 위해서 뭐 집이라도 지어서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그 마지막 내가 살아있다면 그것이 제 꿈입니다.
사람들의 얼룩진 옷을 깨끗이 하는데 인생의 반을 살아온 조수웅 세탁명인. 그는 예술단을 통해 버림받은 노인에게 행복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이 명인에게 세탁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창조하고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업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의 옷을 깨끗이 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자신들도 이런 깨끗한 마음을 하다 보면 내 젖어있는 때 묻은 이 마음이 깨끗해진다. 그럼으로써 내가 잘 들여서 잘 입은 옷을 입고 참 멋지게 나가시고 다니신 손님 보면 제가 기쁘죠. 기분이 마음이 좋습니다. 그 옷이 아, 날개구나. 멋있게 잘 해서 잘 들여서 잘 입고 나가면 멋있게 보일 때가 참 그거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의미로 보면 하나의 예술이다.